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키핑장에 나왔는데, 자, 일단은 여기 주인장님 거 아가들 좀 보여드리고 판매 전에 아가들, 판매할 아가들 미리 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키우시는데 요분은 전공이 따로 계세요. 다 전공이, 자, 이게 전공이에요. 이게 다 요런 거를 주로 좀 많이 하시는데, 지금은 요 다른 다이에도 있고 한데 여기는 딱 이제 공간이 좀 많이 비어 있어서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일단은 두드리, 자, 국민이도 조금 많이는 아니어도 좀 가지고 보유를 하고 계세요. 자, 보유를 하고 계시고 여기 밭에 있는 아가들 이렇게 좀 보여드릴게요. 자, 방울복랑 이런 거는 좀 많이 보시니까 여기 있는 밭에 있는 아이들 좀 보여드리고, 자, 판매 전 아이들 좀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있는 요 아이는 맑은 가이아예요. 맑은 가이아. 자, 맑은 가이아인데 이 아이가 진짜 엄청나게 맑게 올라와요. 자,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밭에 있어서 빛감이 요렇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자, 핑크렌시, 뭐 솜니엄, 판게아. 자, 이 아이가 판게아예요. 귀엽죠? 이렇게 돼 있고, 여기는 레드 다이아몬드 펄 계열 아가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요쪽에, 자, 요쪽에 있는 아가들 요렇게 금종자 아가들을 좀 가지고 계시네요. 자, 근데 여기 주인장님이 남자분이시거든요. 근데 요런 <laughs> 소품들 보세요. 역시 <laughs> 요렇게 건들지 말라고 이렇게 지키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 움직이지 말라고 이렇게 해 놓으신 것 같고, 이쪽에는 이제 황진이 오페라인데, 황진이 오페라가 딱 요때까지만 해도 너무 귀여워요. 이쁘고. 근데 이게 크면서 손톱 라인 다 잡고 나면은 조금 배기 싫어지죠. 자, 그리고 요 아이, 자, 풀비. 자, 레드랜스가 이렇게 점점 이렇게 올라오죠. 에스트라다. 자, 이렇게 보시고, 조금 남자분이 달총이만큼 덩치가 좋으신데 이렇게 아기자기한 거 상당히 좋아하시네요. 자, 그리고 이쪽에 코너 종류 아가들이 이렇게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달총이는 이거 아무리 봐도 모르겠어요. 자, 이분들은 요거 딱딱 보면 분간을 하시는데, 여기도 이렇게 초록색 여기 나와 있는 애들이 목이 뭐, 이제 진짜 좁쌀만 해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아직까지는 뭔지 하나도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자, 아는 것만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세요. 요 맑은 가이아. 자, 이렇게.
자, 가이아, 맑은 가이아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게 원 모주예요. 자, 그러니까 요 아이도 마찬가지고 저 밭에 아까 보여드리던 아가이도 마찬가지고 요 아이 이렇게 보세요. 자, 포트 올라와 가지고 이렇게 뿌리 활착 되고 나면은 이렇게 맑게 쫙 올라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가이아를 키우시다 맑은 가이아인데 왜 내 거는 물이 들지 하는 거는 요 아이가 아직 분갈이를 하고 뿌리 활착이 좀 안 된 상태예요. 그리고 요 아이는 피델리오인데 아유 뚱뚱하니 잘 키워놨죠. 맑은 피델리오예요. 자, 이렇게 돼 있고 이쪽에도 이렇게 자고 뛴 아이들, 자, 그리고 실뿌리 내리는 중인 아이들, 자, 그리고 이쪽에 돌기마디바, 아니 돌기마리아 이렇게 돼 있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리고 이 아이는 콩지파찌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저기도 요분도 잘 키우시네요. 이렇게 많이는 안 키우시는데 그래도 엄청나게 잘 키우시고 좋은 종자를 좀 많이 가지고 계시네요. 자, 요 아이 원종해본인데 요거 보세요. 상당히 이쁘죠. 자, 이렇게 해서 이쪽에도 이렇게 있는데, 자, 그러면은 달총이가 판매전 아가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쪽에 이렇게 보시면 아가들 준비가 돼 있죠. 자, 이쪽하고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렇게 준비가 돼 있죠. 자, 그리고 아가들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진짜 이쁜 아가들 너무 많아요. 자, 이번에도 준비를 엄청나게 많이 했으니까 여러분들 아마 이번에도 좀 과소비를 하지 않으실까 이런 생각이 없지 않아 있어요. 자, 이렇게 아우, 요 아이 맑고 이쁘죠. 이렇게 돼 있고, 요번에는 살구하고 저 우리 이쁜이님하고 두 분이서 이렇게 반반씩 냈어요. 그런데 진짜 일단은 달총이처럼 동글동글하고 똥실한 애들만 나와 있어요. 자, 똥실한 애들만 나와 있고, 자, 여기 있는 우리 연느 보세요. 자, 이게 우리 연느예요. 자, 그리고 요 아이, 자, 퍼블리. 자, 요거, 아유, 이거 복토가 여기 올라가 있네. 자, 이렇게 보세요. 이거 입성 보세요. 자, 그리고 그냥 있는 게 보통 핑크 데빌, 예, 요 아이. 자, 이렇게 루비르, 요런 아이들 보세요. 전부 다 환엽의 뚱땡이들. 자, 환엽 뚱땡이로만 돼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블랙 주얼리 많이 보시죠? 가격도 저렴하고 이렇게 한데 여기 있는 폼은 또 특이 폼이에요. 자, 이렇게 보세요. 블랙 주얼리. 자, 그리고 사이클론도, 예, 이렇게 돼 있죠. 사이클론이 가격이 살짝 떨어지긴 했어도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자, 그런 아이들 있고, 천송이 보세요. 천송이.
천송이도 이렇게 이쁜 아이로 돼 있고, 자, 흑장미도 그냥 일반 흑장미 아니에요. 자, 이렇게 보세요. 젤리로 엮인 데다가 여기 이제 보세요. 바디감. 자, 끄트머리 쪽에 이렇게 돼 있는 아이들. 자, 그리고 톱이나 이런 아이들. 자, 그리고 명장. 자, 명장 이렇게 돼 있고요. 자, 이쪽으로 또 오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다 일단은 다 뚱뚱하고 넙디디한 아이들. 자, 빵떡이 아가들이 상당히 많죠. 자, 그리고 이쪽도 보세요. 자, 그리고 요 아이가 에보니에요, 에보니. 자, 요 아이가 에보니인데, 자, 주성에서 나온 에보니 B타입이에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선별을 해가지고 요 종자가 이렇게 나온 아이인데, 종자가 상당히 독특하죠. 자, 이렇게 보세요. 자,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 자, 요 아이가 이름이 롤리 핑크예요. 롤리 핑크, 롤리 핑크. 이렇게 얼굴 돼 있죠. 자, 입성도 좋고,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건 아마 자구를 달아서 그래요. 여기 이쪽에 자구 달아서 살짝 틀어진 거니까 그거는 예, 감안을 하시고, 자, 그리고 요 아이 140번. 자, 요 아이. 자, 요 아이가 묵으면 어떻게 되느냐? 요렇게 돼요. 자, 이쁘죠? 요 아이 이렇게, 요 아이가 묵으면 요렇게, 자, 되는 아이들이고, 요쪽에 요렇게 아가들 좀 많이 있고, 머큐리도 초창기, 예, 바디감을 가지고 있고요. 요 아이는 로더스라는 아이예요. 로더스. 자, 로터스가 아니고 로더스예요. 자, 그리고 요쪽에 요런 아이들. 실방 전에 좀 미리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좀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리고 프리모리. 자, 프리모리 이렇게 돼 있죠. 돌기마리아나 요런 아이들. 그리고 요 아이. 자, 요 아이도 개체수가 이렇게 많이 없죠. 베르사유 레드인데, 베르사유 레드 중에서도 아주 많이 묵혀놓은 아이예요. 자, 그리고 요 아이 보르테. 자, 이렇게 보세요. 입성이랑. 자, 그리고 요 아이는 흑장미 금이에요. 흑장미 금. 흑장미 금 요렇게 돼 있어요. 자, 요거는 달총이가 보여드렸을 거예요. 모주가 한 40만원 정도 선에 거래가 되고, 정말 저렴하게 나오면 30 정도? 예, 이렇게 나오고, 요 아이, 자, 윤슬이에요. 윤슬. 자, 윤슬 이렇게 돼 있죠. 그리고 콩지팥지 이런 거. 자, 일단은 뚱땡이들 정말 많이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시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런 것들 준비가 돼 있고, 자, 여기 있는 아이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자, 요 아이가 이게 머큐리긴 한데 지금 장미의 숲 계열, 예, 그런 애하고 좀 섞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잎성이 조금 달라요. 다른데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상당히 이쁘죠. 그리고 솜니엄. 자, 요거는 수입종자가 아니에요. 수입종자 같은 경우는 잎성이 훨씬 더 길어요. 자, 길게 나오는 아이고, 그리고 벨라스타도 이렇게 피멍을 다 올려놨죠. 자, 이렇게. 자, 그리고 W101 폼 보세요. 네, 뭐 마러스 쉘미르 이런 거 전혀 안 부럽죠, 요 아이. 자, 그리고 요 아이는 클레오파트라입니다. 클레오파트라. 자, 요 아이 딱 잎성부터가 조금 남다르죠. 그리고 요쪽에 있는 아이는 근무지 세트예요. 근무지 세트로 이렇게 해서 가격 저렴하게 나갈 거예요. 자, 근무지인데 여러분들 달총이가 봤을 때 근무지 같은 경우는 맑은 바디감이 독특하기 때문에 그거만 보고 구매를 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먼디 스페셜인데 아가 이렇게 똥똥하게 돼 있는 아이들도 준비가 돼 있고 하니까 와, 그냥 보기만 해도 행복하네요. 자, 여기 있는 거 다 가져다가 키우고 싶을 정도로 똥똥하니 이쁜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 자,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요거 한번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할게요. 자, 요 아이 한스 에본인데 기존에 보시던 잎성도 틀리고요. 잎장 두께감이나 자, 자꾸 나오는 라인 손톱 끝에 부분, 자, 그게 다 다르죠. <coughs> 자, 그렇기 때문에 특이한 종자들, 이쁜 아가들로만 선별을 다 해놨어요. 자, 그러니까 요거는 24일 금요일 실시간 방송으로 자, 판매를 할 거예요. 아마 이 창 판매는 실방이 마지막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봄에는 아마 열심히 국민이를 팔아야겠죠. 아, 그리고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요 아이 서시. 자, 요런 얼굴은 또 못 보셨을 거예요. 자, 일단은 폼이 다르면 다 이제 구비를 해가지고 키우고 계시던 건데 이렇게 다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자, 비밀 유지 차원에서 자, 선주문 하셔도 예, 달총이한테밖에 연락이 안 돼요. 그러니까 자, 요거 가격을 지금 하나도 안 매겨놨어요. 여기 번호표 안에 가격을 매겨야 되는데 지금 가격도 안 매겨놨어요. 요거 가격을 매기는 순간 예, 킵장에서도 다 집어갈 것 같아서 달총이 가격을 아직 안 매겨놨어요. 그러니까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